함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백삼십삼 편입니다. 일 절은 제가 읽고 이 절은 여러분이 읽고 삼 절은 함께 읽습니다. 자, 시편 백삼십삼 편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다윗의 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함께 읽습니다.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할렐루야. 네, 참 감사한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제가 여기 올라오기 전에 잠깐 이제 유튜브에 댓글을 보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런 댓글이 참 많더라고요. 참 감사한 하루죠. 왜 감사할까요? 지난 간밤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셨고 또 우리에게 또 하루의 기회를 주셨으니 정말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시는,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또 우리에게 이 하루의 기회를 주셨다는 것, 그것만 해도 감사한 하루 아니겠습니까? 바라기는 오늘 하루 주님 안에서 복되게 사시고, 그리고 이 지금 이 시간 여러분이 간구하는 모든 기도 제목을 하나님께서 선하게 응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은 시편 백삼십이 편, 백삼십삼 편, 백삼십사 편 이 세 편의 시를 이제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인 이 세 편의 시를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 공통점이 무엇이냐? 바로 일 절 위에 있는 표제가 바로 공통점이 있는데요. 이 표제를 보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백삼십이 편 위에도 보시고요, 백삼십삼 편 위에도 보시고 백삼십사 편 위에도 보시면 공통적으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다시 얘기해서 이 시든, 이 세 편의 시는요, 유대인들이 성전에 올라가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서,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은 굉장히 높이 올라가야 됩니다. 예루살렘 자체가 굉장히 높이 있고 그 높이 있는 곳에서도 예루살렘에서도 가장 높은 곳에 성전이 세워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여리고에서 이제 예루살렘까지 올라가려면 정말 해발 천 미터 이상으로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높이 올라가야 됩니다.
그것도 하루길 사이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높이 올라가야 되는데 이 성전에 올라가면서 특별히 이 성전 영역에 들어와서 계단을 올라가면서 이제 유대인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서 불렀을 노래, 그 노래가 바로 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입니다. 시편으로 보면은 백이십일 편, 백이십일 편부터 오늘의 본문인 백삼십사 편까지 바로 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로 구성이 돼 있죠. 자, 그러면 한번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유대인들이 왜 성전에 올라가겠습니까? 예배하러 올라가겠죠. 네. 근데 그러면 한 번 더 질문해 보겠습니다. 과연 유대인들은 예배하러 올라간대 무엇을 바라면서 예배에 올라가겠습니까? 사실 여러분의 마음, 여러분의 모습에서 답은 있을 겁니다. 하나님께 복을 받으려고 올라가는 것이죠. 사실 우리 이 유대인들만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저도 여러분도 지금 이 자리에서 성전에 올라갈 때는 물론 비록 우리는 계단을 내려와서 여기 왔지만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기준을 삼으면 우리는 역시 성전에 올라와서 우리는 지금 이 시간 예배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왜 오겠습니까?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고 복을 받으려고 우리는 오늘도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저는 오늘 본문을 가지고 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를 가지고 한번 이렇게 묻고 싶습니다. 과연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나님이 복 주시는 그런 인생이 될까? 오늘 본문인 이 세 편의 시에서 저는 세 가지로 한번 정리해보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요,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에 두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자, 시편 백삼십이 편 십이 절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하시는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중에서 시편 백삼십이 편 십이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이렇게 약속을 하십니다. 내 자손이 내 언약과 그들에게 교훈하는 내 증거를 지킬진대 그들의 후손도 반드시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도다. 아멘. 자, 이게 무슨 얘기예요? 다윗에게 약속하시는 거예요. 다윗의 자손들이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과 하나님께서 교훈하시는 그 말씀의 증거를 지킬 때에 다윗의 후손들도 영원히 다윗의 자리에, 즉 왕 같은 그런 자리에 앉을 것이다라고 하나님이 약속하고 계십니다. 자, 다윗이 어떤 인물이었습니까? 왕의 자리였지만 왕의 자리에서 자만하지 않고 그 언약궤를 하나님의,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를 어떻게든 자신의 수도로, 자신이 통치하는 그곳으로, 정말 자신의 자리의 가장 중심에 놓기를 원해서 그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오는 그런 인물이죠. 겸손한 인물이었죠. 하나님을 중심에 두는 사람이었죠. 그뿐이겠습니까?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든 지키려고, 하나님의 마음을 마음이 가는 그곳을 따라가려고 그렇게 애를 썼던 겸손의 사람이죠. 이처럼 다윗의 후손도 특별히 혈통으로서 후손뿐만 아니라 이 영적인 신앙적으로 다윗의 후배가 되는 우리들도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에 놓고 따를 때 하나님께서 영원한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자, 둘째로요. 주님 안에서 서로를 잘 되는, 잘 되게 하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자, 시편 백삼십삼 편을 보면요. 시편 백삼십삼 편은 세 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세 절의 시가 배경이 아주 아주 굉장히 재밌습니다. 뭐냐 하면 아론이 대제사장으로 임명받는 그런 장면을 배경으로 합니다. 아론이 엄숙하게 기름 부음을 받고요. 그리고 그 아론이 기름 붓는 그 자리 주변에 수많은 형제들이 아론을 축복하면서 그 상황을 바라보고 있는 장면. 그 장면이 바로 시편 백삼십삼 편의 배경입니다. 자, 아론이 기름 부음을 받고 있어요. 그리고 주변의 형제들이 정말 아론을 진심으로 축복하고 있습니다. 그때 이 장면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바라보시고 어떻게 말씀하시냐? 시편 백삼십삼 편 삼 절 하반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자, 보세요. 아론은 기름 부음을 받으면서 어떤 생각을 할까요? 이야, 내가 대제사장이다. 진짜 다 죽었어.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아니죠. 아론이 정말 기름 부음을 받으면서 내가 진짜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가 정말 이 사람들을 위하여 진짜 잘 되게 하고 최선을 다해야지, 그런 생각을 하면서 기름 부음을 받고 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은 어떻게 해요? 아론을 바라보면서 정말 아론이 잘 감당하도록 정말 주님 앞에 기도하는 심정으로 바라보는 거죠. 축복하는 거예요. 잘 되게, 잘 되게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 자리에 하나님이 뭐 약속하세요? 복을 약속하십니다. 특별히 영생의 복을 하나님은 그 모두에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자, 세 번째로요, 여호와를 찬양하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자, 뒤에 나오는 시편 백삼십사 편 이 절 삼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소를 향하여 너희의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아멘. 자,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복을 주신데 누구에게 복을 주신다고요? 성소를 향하여 너희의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는 자들. 성 일 절을 보면 밤에도 여호와의 성소를 지키는 자들에게도 하나님이 복을 허락하세요. 근데 이 절을 보면 어떤 이들에게도 허락하세요? 성소를 향하여 정말 이 성전을 갈망하며 이 성전 안에서 우리의 손을 들고 우리의 빈손을 들고 우리의 아무것도 없는 모습을 들고 어떻게 하는 사람이요? 여호와를 송축하는 사람, 여호와를 찬양하는 사람. 물론 어떻게 여호와, 어떻게 여호와를 찬양하고 무엇을 왜 여호와를 찬양해야 되는지는 이제 내일 보실 본문 시편 백삼십오 편과 그 다음에 볼 본문 시편 백삼십육 편에 아주 자세하게 나옵니다. 어쨌든 중요한 거는, 오늘 중요한 거는 여호와를 송축하는, 여호와를 찬양하는 인생이 될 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자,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복 주시는 인생은 어떤 인생일까요? 우리가 이 세 편의 시에서 세 가지를 봤습니다. 말씀의 중심에 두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또 주님 안에서 서로를 잘되게 하는 그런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세 가지를 한마디로 이렇게 정리하고 싶습니다. 함께 따라 하실까요? 하나님을 넘버원으로 두는 인생. 한 번 더 따라 하실까요? 하나님을 넘버원으로 두는 인생. 자, 하나님을 우리 삶의 넘버원으로 두면 말씀을 중심에 둘 것이고, 하나님 안에서 서로를 바라보는 시각이 정말로 아름답게 바뀔 것이고, 또 우리 입술에 찬양이 가득할 줄 믿습니다. 이제부터 이 하루가 시작됩니다. 우리의 마음에 그냥 구석에 한 자리 말고 우리 자리의 중심, 우리 안에 넘버원의 자리에 이 하나님을 두고 살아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 이미 예비하신 아름답고 풍성한 복을 받아 누리는 이 하루, 우리의 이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삶에 하나님을 넘버원으로 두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중심에 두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안에서 서로를 복되게 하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주여, 우리 입술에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가득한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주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크고 풍성하고 아름다운 복을 이미 예비하신 줄 믿습니다. 그 아름다운 복을 오늘 받아 누리도록 저희의 삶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저희 각 사람에게 그런 복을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 가정에 그런 복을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 가, 우리 일터에 그런 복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내가 속한 가정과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동료들에게도 주여 나를 통하여 그 복이 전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무엇보다 우리의 사랑하는 이 꿈의 교회와 미디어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복이 풍성하게 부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의 사랑하는 교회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오니 주여 우리 사랑하는 감독님 지켜주시고 우리 모든 목사님, 전도사님, 심방사님, 모든 사역자들 우리 한 명 한 명 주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교우들 한 명 한 명 지켜주시고 주여 우리 교우들 어디 있든지 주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복을 지켜주시고 복을 내려와 주셔서 오늘 하루 주님 안에서 복되게 사는 이 각자 각자의 삶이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교회 가운데 이루어진 모든 사역 가운데 복을 내려와 주시되 특별히 오늘 금요일 금요 예배 있습니다. 저녁에 부르짖고 주님 앞에 예배할 때 주여 주님께서 각자 각자에게 필요하신 복과 각자 각자에게 필요하신 응답과 각자 각자에게 예비하신 선하신 길을 주여 알고 응답받고 확신을 갖도록 이 밤에 주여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 새벽에 이제 함께 기도하고자 합니다. 각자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들 주님 앞에 다 아뢰 때에 주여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선하신 길을 보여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확신을 부어주셔서 주여 주님의 길을 감사하게 걷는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주님의 이름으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